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신비아파트 공식 홈페이지에 드디어 최초 미니 티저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영상부터 보고 올게요.
붉은 눈의 저주가 세상을 삼키다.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삼월 삼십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첫 방송.
보셨나요? 여러분들, 비록 짧지만 진짜 이번 달에 방영입니다. 삼월 방영 마지막 날이긴 하지만, 자, 그럼 영상 속에 어렴풋이 알 수 없는 이미지들도 등장하고 있고 같이 한번 천천히 보면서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우리가 봤던 신비아파트 초록색 로고가 점점 붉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언가 잠깐 보이기 시작하는데 잠깐 잠깐 뒤로.
붉은 눈의 저주가 세상을 삼키다.
오, 뒤로 하니까 더 무서워. 여기서 스톱! 많이 보던 고스트가 나왔죠? 백발의 귀신. 계속해서 등장하는 거 보니까 정말 중요한 역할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부분 부분 제가 나오는 부분을 하나하나 전부 다 찾아봤는데 백발의 귀신 외에는 나오는 내용은 추가로 없었어요. 하지만 로고 나오는 장면에서 약간 무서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신비아파트의 로고, 신비의 눈조차 점점 붉게 물들어 버렸다는 사실. 와, 잠깐, 신비도 앞선 포스터 리온처럼 흑화해버리는 건 아니겠죠? 설마 강림이가 포스터에서 자신이 평소에 입고 있던 복장이 아닌 아버지 귀도곤이 운영 활동하고 있는 귀도퇴마사 복장을 입고 등장한다는 건 주변의 모든 사람이 서서히 흑화하기 시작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귀도퇴마사로 강림이가 들어간다는 그런 암시는 아니겠죠? 에이, 설마 신비마저 흑화해버리는 건 아니겠죠? 이건 뭐 거의 뇌피셜급이긴 했지만 방영 전에 추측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예측이 아닐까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래야 신비아파트 공포 애니메이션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티저 영상이 한 개 더 공개가 돼버렸는데 그것까지 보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할게요.
붉은 눈의 저주가 세상을 삼키다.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삼월 삼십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첫 방송.
우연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여기 로고에서도 신비 눈만 붉게 물들었습니다. 이거 약간 떡밥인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앞선 일반 사람 한 시민이 붉은 눈의 저주를 받는 모습이 보이는데 약간 좀비편에 등장했던 그 좀비 장면이랑 약간 비슷한 모습으로 보였거든요. 좀비편에 나오던 좀비들이랑 하나씩 비교해보면서 똑같은지 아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 좀비편 첫 번째 좀비 등장 장면인데 아니고 두 번째 장면도 좀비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아니죠. 세 번째 장면도 아니고 확실히 재활용은 아니에요. 네 번째 장면, 다섯 번째 장면, 확실히 좀비랑 비슷한 것 같아도 똑같은 장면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붉은 달의 저주를 받으면 좀비가 되는구나, 좀비 스토리가 또 다시 이어지나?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제가 똑같은 장면을 기존 신비아파트에서 찾고 말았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보시고 아시겠나요? 기존에 추파카브라 때 시민들이 추파카브라로 변하는 장면에서 나왔던 장면, 요걸 재활용한 거였습니다. 새로 그린 장면이 아니에요. 신비아파트 오 장면 아닙니다. 에이, 설레었잖아. 신비아파트 오 한 장면이 유출된 줄 알고 정말 설레었는데 프로모션 재활용 영상이었다는 사실. 좀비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떡밥은 이쯤에서 마치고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워 이야기도 전해드릴 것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이번 시즌이 돌아오는 다음 주 수요일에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다는 얘긴데, 예전에 신비아파트 시작하기 전에 미리 고스트워에 유출 소개된 적이 있었거든요. 뭐 이번에도 고스트워 게임을 통해 신비아파트 오 고스트볼제로 신규 고스트를 미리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정말 업데이트 설레었어요. 자, 그럼 그러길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좀 현질을 오랜만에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찾아봤더니 이건 무조건 사야 돼요. 선택권을 주거든요. 요런 식으로 숨어있는 패키지가 있는데 이런 걸 사야 정말 효율적으로 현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여러분들 제가 <laughs> 오랜만에 현질했다고 하는데 예전에 현질했던 걸 지금 획득했습니다. 아무튼 뭐 안 나와요. 고스트워는 뽑고 싶은 아이템이 정말 안 나오는 편인데 뭐 다른 게임도 그렇지만 이만 삼천 원짜리 패키지 하나 사면 그냥 원하는 아이템을 이렇게 얻을 수 있거든요. 저는 여우 신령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방에 얻어버리기. 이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안 샀으면 평균 한 칠, 팔만 원은 썼어야 되는데 뭐 간단하게 얻어버리기. 아, 근데 여우 귀엽긴 귀엽다.
어, 잠깐, 다리가 없네? 그러면 귀신이잖아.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새로 나온 요번에 S 화살표 확정권이 나왔는데 요거는 또 뭐가 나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 그냥 S급 위에 거 아무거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역시 유알덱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유알고스트 진짜 너무 사기입니다. 자, 일단 상대방이 오고 있는데 오는 거 상관없어. 전부 다 레이저로 밀어버려. 요 레이저가 좀 찰진 것 같거든요. 때리는 타격감이 아, 요게 좀, 좀 마음에 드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쓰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구미호를 소환했거든요. 방금 전에 제가 구미호로 여우신령이라는 상대방을 여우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아이템을 착용시켜 놨는데 어, 상대방 여우로 변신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우로 변신하기 전에 그냥 호박머리에 재고랜턴이 전부 다 죽이게 생겼는데? 어, 역시나 <laughs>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야? 그 사이에 중앙도 파괴했습니다. 아, 두억신이 너무 센 것 같아. 자, 위쪽만 파괴하면 되는데 천천히 한번 막아보도록 할까요? 구미호가 여우신령 아이템 착용했으니까 상대방 여우로 변신시키는 거 요거 한번 보고 싶은데 진짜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확률이 제가 알기로 한 이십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 다섯 번 맞으면 한 번은 변신시키지 않나? 아, 결국 못 시켰어. 거기다 밀리기까지 하기 시작했는데 아, 망했는데? 요즘 고서가 한 번 밀리면 이런 식으로 망하게 되는데 응, 그래도 레이저 한 방이면 복구되지. 아, 레이저가 진짜 타격감이 좋은 것 같아요. 쭉쭉 나가주면서 망부각시가 몇 대 때려주면 타워가 무조건적으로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너무 센 것 같아. 나중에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로에 나오는 고스트가 고스트에 나오면 아, 지금 유알 고스트가 너무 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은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새로 나온 고스트는 좀 좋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헤론이 또 때리고 위쪽은 약간 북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제가 두옥신이 소환했습니다. 아니, 두옥신이 가만 놔두면 타워 때리는 속력이 아, 보통이 아니거든요. 점수대가 높은 상대방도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리고 중앙에 가루다 소환해 주면서 레이저 쏘고 망부각시 소환하면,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사기 전략이에요. 어떤 고스트를 써도 절대로 막을 수가 없는데 봤죠? 아니 사십 초 만에 이겼어? 요즘 제가 예전에는 뭐 귀도퇴마사 덱, 어둠의 퇴마사 덱 이런 덱을 좀 많이 만들어서 플레이했는데 요즘엔 좀 안 그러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면 지금 보세요. 아, 아니, 지하국 대적도 아까랑 똑같이 사용을 하는데 너무 강력해요. 어, 뭐야 뭐야. 두억신이는 좀 막아야 되니까 막는 방법, 가루다로 막고 레이저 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중앙을 순식간에 파괴하고 방어까지도 할 수 있는데 파괴되겠죠? 어, 뭐야. 앞에 망부각시가 죽어서 파괴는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보여드렸듯이 너무 유알 고스트가 세다 보니까 그런 컨셉 덱을 좀 못하는 상황이 돼서 좀 아쉽습니다. 뭐 유알 고스트가 이왕 이렇게까지 나왔으니까 유알 고스트 없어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뭐, 어, 좀 재밌게 새로운 고스트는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유알 가루다. 일반 가루다는 왜 안 쓰는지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데, 가루다 죽기 전에 잠깐 몸빵 세워놓고 이렇게 우리 편 잡아먹으면서 상대방을 한 번에 공격하는 스킬을 썼는데 아, 정리가 안 돼요. 이래서 랭커들도 그렇고 일반 유저들도 그렇고 가루다를 레이저 빼고 쓸모가 없어가지고 안 쓰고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두억신이로 타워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격 진짜 센 것 같아. 둥둥 북을 치면서 어 뭐야 뭐야 아니 공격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졌지? 하지만 깡파워로 이겨버리기. 아니 내 타워도 깨져버렸네?